안녕하십니까, 동운농자재입니다. 오늘은 이제 가시오이 중에서 삼척계통을 이제 여름오이를 심은 밭에 지금 잠시 나와 있습니다. 이 밭은 지금 이제 한 달 정도 심은 지가 한 달 정도 됐는데, 현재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중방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중방 끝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고, 이 중방을 거치게 되면은 위에 순을 막아서 곁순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작은 곁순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 아무래도 이제 여름에 오이가 성장을 하다 보니까 성장해서 많은 애를 먹고 있어서 이 집의 경우에서는 비료를 가능하면은 줄이고 액비, 그러니까 자기들이 먹기 좋은 이 액비 쪽으로 이제 관리를 해주겠습니다. 액비 중에서 저희들에서는 버팔로라고 이 제품을 투입을 해주고 있고, 이 버팔로는 일본에서 수입하는 제품으로서 초강의 초소 유지와 상품성 향상, 연속 출하에 관여하는 이런 제품으로서 관주를 해주고 있고 엽면도 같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은 헤라클레스라고 작물 성장을 촉진하면서 이제 고온 장애를 많이 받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성장에 많은 애를 먹기 때문에 헤라클레스 식물 대사 활성 물질이 들어가 있는 요 제품을 투입을 해서 작물을 성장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여름에 이제 오이의 특징은 아무래도 이제 그 위로 이제 성장하는 힘이 아무래도 약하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이 밭의 특징도 보면은 곁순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곁순 쪽에서 해서 이제 아들순이라 그래가지고 곁순을 가지고 이제 나중에 수확을 해주고 있고, 원순은 보통 보면은 한 18에서 20마리 정도에서 위에를 막아서 성장을 멈추게 하고 있습니다. 오이를 생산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겠지만은 여름에는 가능하시면은 비료 공급을 가능하면은 하지 마시고 액비 위주로 관리해서 갖고 작물이 흡수할 수 있게 이렇게 도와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상 동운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